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입니다. 요즘 목사님께서 수요예배 때 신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 또 천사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 최근에는 이제 인간론에 대해서 말씀 시작하셨는데요. 금주 수요일에도 인간론 첫 번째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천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사람에게 지배하며 정복하며 다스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이렇게 우리 형상대로 만들어서 에덴 동산과 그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하셨을까요? 질문하셨을 때 제 마음에 순간으로 마음에 든 것이 온 우주 만물을 창, 어, 창조하시고 다스리신 아버지께서 음, 아담에게 너도 에덴 동산을 다스려보고 내가 우주 만물을 다스릴 때 나의 마음가짐이 어땠는지 너도 함께 느끼면서 나와 함께 마음과 사랑 나눠보면 어떻겠냐, 이런 마음으로 창조하신 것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목사님께서 결론적인 부분에서 그런 내용을 말씀해 주셔서 반가웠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러면서 목사님께서 에덴 동산에 그 일어나는 모든 해프닝들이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소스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창조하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우리 하나님과 사랑의 사귐을 이뤄 나감에 있어서 이제 빛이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우리의 모든 모습이 드러나게 되어지지요. 그래서 발견되고 점검되어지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하나님 형상 회복해 나감에 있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해 나가는 것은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얼마만큼 믿음에 이르렀고 또 무엇을 버려야 되는지, 무엇을 또 이루어야 되는지, 나의 믿음의 현주소가 어떠한지 이같이 살펴보는 거는 또 내가 어디에 미혹되는 건 아닌지 살펴보는 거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심판 때 가서 그때 점검해 보면 너무 늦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우리가 살펴볼 분야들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생각의 분야, 마음의 분야, 행함, 그리고 또 삶의 습관, 태도, 어, 이런 것이 많이 점검해 볼 것이 많이 있는데 어, 오늘은 특별히 본문 읽은 말씀처럼 생각의 분야에 대해서 육신의 생각, 영의 생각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더 아버지 기뻐하시는 그 생각을 이루는 합당한 우리의 생각을 이루는 모습이 되었으면 합니다. 음, 개인적으로 저를 점검해 볼 때에 하나님과 반대되어지는 내 구습적인 생각, 또 마음, 행실, 느낌과 감정까지도, 또 내가 선이라고 생각하고 옳다 하는 것까지라도 말씀과 위배되는 것이 얼마나 많은가를 보면서 그런 기도를 했어요. 아버지, 참 감정도 아버지 말씀과 너무나도 맞지 않고 내가 옳다는 것도 너무나 맞지 않고 정말 아버지 말씀께 다 맞춰야 됩니다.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이제 맞춰가려고 <laughs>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영국의 어, 여성 유명한 총리가 있었죠. 음, 마거릿 대처 수상. 그 아버지가 그 마거릿 대처한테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어, 생각을 조심하기를 말이 되므로, 말을 조심하기를 행동이 되므로, 행동을 조심하기를 습관이 되므로, 습관을 조심하기를 성격이 되므로, 성격을 조심하기를 운명이 되므로, 우리는 생각하는 대로 되는 존재에게 이 말을 했다고 하는데, 어, 마거릿 대처 수상은 평생 그 아버지가 해준 말씀을 삶의 태도로 삼았다고 해요. 이 말은 원래 십구 세기 스코틀랜드 출신 의사이자 정치가인 새뮤얼 어, 스마일스가 한 말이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뇌과학에 대해서 많이 어, 연구를 하고 또 그런 서적들이 쏟아져 나오고 그런 뇌과학자들이 어, 이런 내용들을 입증하고 있는데요. 사람의 뇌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부정적인 방향으로, 또 긍정으로 생각하면 긍정적으로 이렇게 작동한다고 합니다. 어, 뇌과학자들에 따르면은 인간의 뇌는 어떤 생각이나 행동이 반복되면서 신경세포 간의 회로 곧 뇌에 작은 길이 생긴다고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그쪽 방향으로 길이 생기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또 그쪽 방향으로 길이 생긴다고 합니다. 우리가 좀 전에도 이렇게 어, 살펴본 바와 같이 말이, 아, 생각이 말로, 말이 또 어, 행동의 반복으로, 또 행동이 습관으로, 습관이 성격으로, 성격이 또 그 사람의 삶으로 이렇게 되는 것을 보는데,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을 하든 부정적인 생각을 하든 나중에는 결국 그 자그마했던 길이 고속도로처럼 뻥 뚫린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처음에 생각을 부정적으로 하면은 나중에는 걷잡을 수가 없는 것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정말 너무나 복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 생각을 어떻게 시작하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성경의 창세기 육 장 오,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생각에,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또 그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셨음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그 모든 악에 관영된 그 시점을 그 생각으로 이렇게 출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노아 홍수 때 사람들의 생각이 악으로 가득 차게 되어지니 그의 마음으로 가득 차게 되어지고 또 행함으로도 그의 삶 전반적으로 되어져서 정말 구제불능의 그런 악으로 차, 차게 돼서 심판하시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음, 또 광야에 엎드려진, 광야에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첫 세대 사람들이 많이 엎드려졌잖아. 이백만 정도가. 그분들도 또 애굽에 출애굽, 애굽에서 살면서 노예 근성 속에서 힘든 생활 속에서 생각이 얼마나 밝아, 밝지 못했겠어요. 밝지 못하고 부정적인 그런 게 많아서 광야 생활에서 그런 습관이 나와짐으로 생각이, 입술이, 말이 그렇게 되어짐으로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불평불만하는 그런 모습으로 광야에 많이 엎드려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어, 성경에도 이런 부정적인 육신의 생각으로 멸망당하는 예가 너무나 많이 있고, 반면에 그 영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경우들이 또 있지요. 이제 영적인 생각으로 그 예를 제가 나름대로 이제 예를 살펴본다면 요셉과 마리아, 또 동정녀 마리아의 남편 요셉과 마리아 동정녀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어, 요셉은 어, 종혼한 처녀, 종혼한 동정 마리아가 배가 불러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때 당시는 처녀가 뭐 하나님의 역사로 잉태된다는 걸 전혀 생각할 수 없는 상황인지라 당연히 간음했다고 생각했을 것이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냥 웬만한 사람이면 돌로 쳐라 했을 텐데, 그래도 요셉의 마음에는 긍휼과 자비와 선한 그런 마음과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가만히 끊고자 했었지요. 그래서 그런 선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셉을 선택했고, 요셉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그렇게 된 거는 음, 성령의 역사로 된 것이다 해서 내 아내를 데려오라 해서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는 그런 이제 모습으로 쓰임받게 되었고, 동정녀도 자기도 이제 그 수태고지를 받았을 때에 처녀인 내가 남자도 알지 못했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했지만, 또 천사가 또 설명해 주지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 너를 통하여서 나올 것이다. 너의 친족 엘리사벳도 수태한 지가 나이 많아서 잉태하지 못하였는데 벌써 육 개월이나 되었다. 그 말 듣고 또 하나님 말씀 믿음으로 또 마리아가 고백을 하지요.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 자신의 그 육신의 생각을 꺾고 하나님 말씀에 그 생각을 순복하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요셉과 마리아가 영의 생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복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그 좋은 예로 찾아볼 수가 있고요. 음, 개인적으로도 육신의 생각 엄청 많이 했죠. 저는 부정적인 생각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성령님의 은혜로 많이 이렇게 변화되고 있는데요. 어, 너무나 많은 예가 있는데 <laughs> 어, 시간상 짧은 걸로 할게요. 긍정과 부정의 예를 먼저 들게요. 긍정과 부정의 예. 제가 군대에서 사격을 하는데 저는 사격을 너무 못했어요. 그래서 사격 못하면 그 사격 끝나고 나서 엄청 고된 그런 벌을 받거든요. 얼차례라고 하죠. 근데 사격하기 전에도 또 힘든 훈련을 받아요. 왜 사격하는 거 위험한 거니까 또 정신을 맑게 하기 위해서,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하기 위해서 훈련을 고되게 하거든요. 그래서 일명 피알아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때 당시 표현하기는 피가 나고 알이 배기고 <laughs> 이가 갈린다는, 그렇게 힘들다는 훈련이라 표현해서 피알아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고 사격장에 가요. 사격을 하면은 너무나 잘 안 맞아가지고 맨날 그, 그 기합 받는 건 제 단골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 나 하나님 자녀인데 이렇게 맨날 이렇게 기합만 받으면 되겠는가 해서 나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이제 그러면서 생각을 바꿨죠. 긍정으로 할 수 있다. 계속 되뇌이면서 어, 교관들이 가르쳐준 그 매뉴얼들을 생각해 보면서 그냥 한 자세로 보통 스무 발 쏘는데 한 자세로 쏘는, 한 자세로 쏘는 게 아니고 서서 쏘기도 하고 엎드렸다가 다시 일어났다 쏘기도 하고 여러 자세를 바꿔요. 그런 스무 발을 그렇게 쏘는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죠. 숨도 차기도 하고. 그래서 막 숨 찰 때는 숨을 딱 몸, 음, 그 컨트롤 하면서 쏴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님 의지하며 자신감을 가지고 긍정의 마음으로 했어요. 그랬더니 스무 발 다 맞은 거예요. 한 번만 아니고 세 번 연속 육십 발을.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그래서 제가 긍정의 생각과 부정의 생각에 그런 경험도 해보았는데, 그리고 나서 또 이제 그 이후에 또 총을 쐈는데 잘 안 되더라고. 왜, 왜 그랬냐면은 타켓을 바꿔야 되는데 그 정중앙에 구멍이 나가지고 총알이 구멍 사이에 들어가서 안 맞는 거였어요. 그래 그것까지라도 간파할 마음이 이제 안정을 찾으니까 긍정이 되니까 그것까지도 보이더라고. 그래서 그 표적이 충격을 주면 넘어가거든요. 그래 흙을 튀겨서 앞에 있는 흙을 튀겨 넘어가게 하고, 또 표적 중을 약간 빗나가게 해서 쏘고 해서 또 그 마음이 긍정적이니까 그런 것도 보이더라고요. 그런 경험을 했는데요. 우리가 영의 생각과 육신의 생각 중에서 당연히 우리가 영의 생각을 하면서 아버지 기쁘시게 해야 되는데, 우리 오늘 본문에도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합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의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할까 이렇게 나름대로 궁구해 볼 때에, 첫째는 우리의 생각의 방향을 선으로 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강제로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강제로 내 생각을 바꿔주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느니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은 노크하고 계시는데, 음, 우리가 어, 생각을 바꾸리라 의지를 가지고 노력해 나갈 때 성, 그때 성령께서 도와주신다는 거지요. 개인적으로 체험해 본 거는, 제가 세상 노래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런데 교회 다니면서 세상 노래와 찬송가를 겸하게 부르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찬송가 열심히 불렀어요. 그런데 나름대로 이제 어떤 의지, 의지가 있는 거죠. 찬송가를 부른다는 것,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 근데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어느 순간에 세상 노래에 대한 미련이 싹 사라지고 찬송가 너무 좋아 못 견딜 정도로 너무 좋아지게 되고 내 마음 바꿔주신 것을 봐요. 이렇게 조금이라도 방향을 틀면, 아버지께로 틀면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는 체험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선을 쌓아나갈 때에, 아, 두 번째 우리가 영, 영의 생각을 해나갈 때에 선을 쌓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에도 선한 사람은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사람은 쌓은 악에서 악을 낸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쌓은 것에서 무의식 중에 쌓은 것이 나와지잖아요. 마음에 쌓든 생각으로 쌓든 행함으로 쌓든 무의식 중에 속일 수 없잖아요. 또 특히 술 먹으신 분들은 무의식 중에 자기가 쌓은 것들 나오잖아요. 악이든 선이든. 그래서 최근에도 어떤 분은 자기가 일어나 보니 기도하고 있더라, 방언으로. 또 어떤 분도 기도하고 있더라. 저도 그런 경험을 해봤거든요. 기분이 좋더라고요. 내가 또 무의식 중에 그런 게 안 나오고 기도하는 모습이 나와진 것에 대해서. 어, 그래서 사람이 쌓게 되면 무의식 중에라도 선을 쌓으면 선이 나와지고 악을 쌓으면 악이 나와지는 것이라서, 그, 그러면 선을 많이 쌓아두면은 영의 생각이 나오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선을 쌓는 것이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잠언 이십삼 장 칠 절에도 보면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지. 그러니까 이 말씀 해석해 보자면 생각이 곧 그 사람이라는 거죠. 자, 세상에서는 어떤 옷이 있죠. 어떤 지위가 있죠. 명예가 있죠. 권세가 있죠. 그런데 그것이 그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자기가 쌓은 선, 자기가 일군 모습, 악을 쌓았으면 악의 그 모습이 본인인 것이고 선을 쌓았으면 선한 모습이 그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은 우리가 쌓은 선, 우리가 삶을 하나님 앞에 삶을, 삶을 살아가는 그 자체, 그것이 바로 우리 자신인 거죠. 이런 걸 생각할 때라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선을 쌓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영의 생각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받아야 나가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결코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악을 물든 우리가. 그, 어, 우리가 또 성령, 어, 성령 역사를 받고 대신 사단의 역사를 물리쳐야 하는 것이지요. 가룟 유다가 주님을 배반할 때에 예수님의 팔 생각을 사단이 마귀가 넣어줬다라고 하잖아요. 생각을 넣어줬다라고. 그리고 베드로도 <laughs> 예수님께 칭찬받은 후에 바로 예수님께 또 책망을 받죠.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베드로까지라도 이런 방해를 받는 걸 보면서 우리도 얼마나 그 영의 생각을 이뤄나갈 때에 사단이 방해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물리치는 그런 것도 해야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대신 천년왕국 때는 사단이 무저갱에 갇혀 있을 때는 평안하잖아요. 방해하지 않으니까. 대신 사단이 놓이게 되어지면 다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어지고, 그래서 사단의 방해를 물리치는 것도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어, 개인적으로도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을 또 말씀드리고자 한다면, 아까는 긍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을 얘기했는데, 저도 신앙생활하면서 이전에, 이전에, 이전에 교회에서 신앙생활할 때 몸과 마음이 힘든 시간들이 많았어요. 그래도 교회에서 정해진 기도의 시간들이 매일매일 있었는데 너무 힘들어도 갔어요. 그래야만 승리할 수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 교회 힘들어서 가면 말이 안 나와요. 아버지도 안 떨어져요. 몸부림치다 보면 그때 아버지 나와요. 기도할 힘을 주세요. 그러다 보면 이제 몸부림치다 보면 입술이 떨어지고 풀어지고 기도하게 되어지고, 집에 갈 때는 몸과 마음이 가뿐해서 가고, 그런 체험들 정말 무수히 했어요. 그리고 힘들 때 차라리 교회 가서 기도하면서 죽자, 죽더라도 기도, 기도하다 죽자 <laughs> 그런 마음으로 갔었는데, 솔직히 최근에도 그런 음, 마음으로 임한 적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laughs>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을 닮아나가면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사람, 사랑의 사귐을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하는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결코 작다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께 많이 예물 드렸으면서도 얼마를 감췄잖아요. 이것쯤이야 하면서 그 작은 육신의 생각이 그들을 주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만들었던 것이죠. 그러니 작은 것 하나가 작다고 우리는 생각, 생각해서 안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우리의 삶의 열매가 이 생각, 작은 생각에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아까 살펴본 것 같이 생각이 말이 되고 말이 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성격이 되고 성격이 우리 삶이 되기 때문에 생각을 작다 생각할 것이 아니고 우리 항상 생각을 어, 옳은 방향으로, 선한 생각으로 방향을 잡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함께 기도드리신 후에 주기도문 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